신약 성경이 스물일곱 권의 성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해석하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운 것을 꼽으라고 하면 뭐 단연코 요한계시록일 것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셨으면 아셨을 텐데 요한계시록에는 너무나 많은 상징적인 단어들이 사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상징적인 단어들을 이해하지 못하면 무슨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요한계시록 자체를 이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이 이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 이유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상징적인 언어들을 자신의 입맛대로 막, 막 갖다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 대표적으로 지금이야 한물 갔는데 예전에는 육육육이라고 하는 이 숫자를 굉장히 뭐 짐승의 표라고 해서 뭐 뭐랄까 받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육육육은 컴퓨터를 의미한다라고 해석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요즘 컴퓨터 안 쓰는 사람 있나요? 아, 다 우리 저기 지옥 갈 사람들이야, 컴퓨터 써서. 예, 컴퓨터 나올 때 막 그러더니 또 결제할 때 예전에 그 바코드 찍던 게 없던 시절이 있다가 요즘 바코드로 찍잖아요. 그래서 바코드가 또 뭐 짐승의 표다. 그래서 바코드를 받으면 그 뭐 이마박에다 바코드를 받으면 뭐 이거 없으면 뭐 결제도 못하고 일상생활을 못한다. 이래서 이제 바코드도 이제 짐승의 표다. 뭐 이렇게 주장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이제 종말론자들이 어떤 다민선교회나 이제 구원파에서 이런 주장을 했고 정통적인 교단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고요. 뭐 또 하나 예를 든다고 하면 잘 아시는 대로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가 이제 저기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단들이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사만 사천 명만 이제 구원받는다 이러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여호와 증인들인데 여호와 증인들 저기 가면 많이 만나더라고요. 아시안 마켓 앞에 가면 아, 참 열심히셔 전도하는데 여호와 증인들이 있는데요. 근데 전 세계 여호와 증인들 다 합쳐보면 지금 십사만 사천은 훨씬 넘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도 뭐라고 주장하는지 잘 모르겠고, 근데 사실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육육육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로마 시대의 이름을 수, 글자를 숫자로 변형시킬 수 있는데, 그래서 황제 이름 가운데 이제 도미티안이라는 황제가 이 육육육이라고 육백육십육 숫자가 나와서 그 사람 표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도 하는데, 근데 도미티안만 육육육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요 이렇게 바꾸면 육육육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죠. 이름이 한정돼 있고 거기에 숫자를 부여하다 보니 당연히 육육육이라고 하는 숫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이 많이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이고요. 또 하나 더 꼽으라고 하면 저는 요한복음도 참 상징적으로 쓰여진 부분이 많이 있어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적으로 많은 신학자들이나 일반 교인들도 히브리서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요. 이 내용이 어렵다 보니 히브리서를 읽어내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캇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히브리서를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신약성서 중에 수수께끼, 상세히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더 많은 문제가 생겨나는 책, 그렇게 평가를 했고, 또 히브리서는 문학 장르로 분류하면 예, 서신, 편지에 해당하는데, 그래서 오랫동안 히브리서는 누가 썼다고 주장을 해왔느냐면 사도 바울이 쓴 것으로 이제 주장을 해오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의 다른 편지들처럼 뭐 보내는 사람도 없고 받는 사람 이름도 없고 편지이면서 인사말도 없고 뭐 전혀 일반적인 편지 형식을 갖추고 있지 않다 보니 바울이 쓴 것이라고 딱히 단정하기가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니스라고 하는 신학자는 히브리서를 수필처럼 시작하고 설교자처럼 진행하고 편지처럼 끝맺는다라고 하는 평가를 했고, 오리겐이라고 하는 초대교회 교부는 히브리서를 누가 기록했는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하면서 그 저자가 누구인지도 구체적으로 밝혀지고 있지 않는 성경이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그런데 이런 난해성에도 불구하고 이 히브리서는 지금 우리의 신약 성경, 말 그대로 정경, 영어로 하면 캐논이라고 되어 있는데 캐논의 의미는 자잖아요. 자가 변하면 안 되잖아요. 늘었다 줄었다 하면 자가 큰일 나니까 캐논이라고 하는 이 정경 속에 히브리서가 들어와 있다고 하는 얘기는 그만큼 히브리서의 내용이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증명해 준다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히브리서의 서론인데 그 시작은 말 그대로 밑도 끝도 없이 예수님을 바로 소개하는 내용으로 출발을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히브리서가 왜 기록되었는지 그 목적을 정확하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명확히 드러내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편지가 기록되어졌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누구시냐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을 증명하는 학문을 우리가 조직신학에서 이제 기독론이다 혹은 그리스도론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이해해야 우리 히브리서 전체 내용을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는 편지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작은 밑도 끝도 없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예수님이 선지자보다 뛰어난 분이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오늘 이어지는 사 절 말씀 본문에서부터는 예수님은 천사보다도 뛰어난 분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삼 장에 가면 유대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인물이죠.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탈출시킨 모세보다도 더 뛰어난 분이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고, 사 장 오 장에 가면 구약의 모든 제사장들보다 뛰어나신 완전한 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세상에 알리고 그리스도의 절대성을 알리기 위하여 히브리서를 기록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 히브리서 전체를 관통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다 나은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헬라어 크레이톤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단어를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서 뭐라고 번역했느냐면 훨씬 뛰어난이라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헬라어 이 크레이톤이 들어간 본문을 찾아보면 제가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했는데 보시면 일 장 사 절 오늘 본문에 훨씬 뛰어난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칠 장 십구 절에 가면 더 좋은 소망, 칠 장 이십삼 절에 더 좋은 언약, 팔 장 육 절에 더 아름다운 직분, 또 더 좋은 약속, 또 구 장 이십삼 절에 가면 더 좋은 제물, 십 장 삼십사 절에 가면 더 낫고 영구한 소유, 십일 장 십육 절에 가면 더 나은 본향, 십일 장 삼십오 절에 가면 더 좋은 부활, 마지막으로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더 나은 피라고 그렇게 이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보다 나은이라고 하는 단어를 가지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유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을 열어 놓으셨기 때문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께로 가는 새로운 길을 만드신 것은 예수님이 선지자보다도 그리고 천사보다도 모세보다도 제사장보다도 더 위대한 분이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왜 히브리서 저자는 왜 천사와 비교해서 예수님이 더 나은 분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에 초대교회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천사의 위치가 굉장히 높았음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천사를 숭배하던 이단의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히브리서의 본문은 사실은 천사는 절대 보할 대상이 아니다, 숭배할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천사를 숭배하던 이단들을 경계하는 목적으로도 이 내용이 들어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또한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히브리서 저자는 아무 근거 없이 예수님이 천사보다 더 뛰어난 분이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천사가 어떤 존재인지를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본문을 인용하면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설명해 줍니다. 오늘 그 첫째가 바로 오 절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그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이것을 통하여 천사의 정체성을 나타내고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이 천사를 자신이 낳은 아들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이, 질, 이 말씀은 시편 이 편 칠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인용한 겁니다. 거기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하는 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이 시편의 이 말씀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왕으로 삼은 다음에 자신의 오른편에 앉게 하시고 예수님을 아들로 선포했다는 말씀을 의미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맥락으로 하나님은 천사와 부자 관계임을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이고, 하나님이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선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내용의 한 부분입니다. 거기에 보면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결국 오늘 본문 오 절에 있는 말씀은 천사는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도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신명기 삼십이 장에 근거를 둔 말씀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다시 오게 될 때에 천사들이 마땅히 그 하나님의 아들을 경배해야 한다고 하는 얘기고, 천사는 아들을 경배하는 위치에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럼 누가 높은지는 금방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일부 예배, 예배를 평소에 드리던 교실에서 못 드리고 거기 뭐 추수감사절하고 뭐죠? 성탄절 푸드 팬트리 때문에 물건을 보관해야 된다고 저희 보고 그 맞은편에 있는 기도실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제 이메일이 와서 네, 기도실에서 오늘 예배를 드렸는데, 여기 기도실 혹시 가보신 분 계시면 알겠는데 기도실 가면요 소파가 편안하고 좋아요. 아주 좋은 소파 딱 갖다 놔놨어. 근데 유스 애들이 오자마자 소파에 어떻게 이렇게 앉았겠어요? 어, 벌썩 기대하고서 뭐죠? 쿠션도 있으니까 이렇게 누워. 그때 어느 선생님이 그래.
허리 세우고 앉아라. 목사님은 서 계신데 너희들은 누워서 설교 듣냐. 아, 난 미처 생각 못했는데 그런 것 같아. 걔네들이 누워있으니까 내가 마치 종 같잖아. 그래서 <laughs> 어이, 난 미처 생각 못했다고. 야, 똑바로 들으라고 이제 그랬는데, 아, 경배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지 경배하는 사람이 낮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높은 사람은 앉아있고 보통 높, 낮은 사람은 옆에 서서 시중 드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천사보다 하나님의 아들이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칠 절에 가면 하나님의 천사를 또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설명하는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천사를 하나님의 바람과 불꽃으로 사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백사 편 사 절을 인용한 말씀이고요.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그 하나님이 바람과 불을 사용하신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자신의 심부름과 대행자로 바람과 불을 사용하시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 여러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이 천사도 그렇게 심부름꾼으로 대행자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천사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엔젤이잖아요. 헬라어 단어는 앵겔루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한 단어입니다. 앵겔루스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심부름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젤 천사는 단지 심부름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결코 행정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그 명령을 수행할 책임이 있을 뿐이지 자신이 스스로 명령을 내릴 권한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대행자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지난달에 한국과 미국의 관사협상이 이제 마무리가 돼서 지난주에 뭐 정확한 팩트시트까지 나왔습니다만은, 근데 이 협상을 타결하기 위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나라에서 세 명이 미국을 아우, 그렇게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겠어. 갔다 오고 나서 그 다음날 또 비행기 타고 또 미국 가고, 두 명의 대통령실의 실장과 그 다음에 산업통상부 장관이 세 명이 정말로 하루가 멀다 하고 미국을 스물세 차례나 오고 갔대요. 근데 가서 결정은 못하고 옵니다. 왜 못하고 오죠? 결국 최종 결정은 누가 해야 하는 거예요? 네, 이재명 대통령이 하는 거고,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뭐 장관들이 나와서 이 세 명이 뭐 우리나라 실장과 장관하고 뭐 협상을 했지만 최종 결정은 결국 누가 해요? 트럼프가 해야 하는 것처럼 뭐 최종 문서화되는 것은 두 대통령의 의지와 결정에 의하여 결국 문서화돼서 지난주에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예배 의식을 수행하는 목회자도 사실 마찬가지로 대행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이 이 그 직분자의 의미라고 하는 얘기고, 문제는 가끔 이 대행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전하고 자기 마음대로 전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적지 않고, 않게 있음을 또 우리가 실제로 보게 됩니다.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는 천사가 어떤 존재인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그 비교의 대상인 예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천사의 관점이 아니라 예수님의 관점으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천사는 아들을 경배해야 하고, 그렇게 경배하는 천사들은 아들의 명령에 따라 심부름꾼으로 대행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예수님을 천사와 비교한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히브리서를 기록할 당시에 사람들이 천사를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 가운데 가장 높은 위치에 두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 나오는 천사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 가운데 가장 높은 위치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어떠한 물리적 장애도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고 힘에 있어서도 초자연적이고 그 지혜 역시 최고의 지능과 지혜를 부여받았다라고 신구약 성경은 그렇게 천사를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천사와 우리 성도들과의 관계가 무엇인지가 사실은 이제 중요해집니다. 나와 천사는 그럼 어떤 관계에 놓여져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천사보다 더 높은 존재인지 아니면 반대로 천사보다 못한 존재인지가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런 놀라운 능력을 가진 천사와 인간을 비교하는 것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육체적 능력과 정신적 능력을 가지고 비교한다라고 하면 우린 결코 천사와 비교 대상이 되거나 견줄 수 없게 됩니다. 사실 인간은 다른 동물들과 비교해 봤을 때도 육체적으로 그렇게 뭐 공격할 만한 딱히 무기가 없습니다. 다만 이성의 능력이 다른 동물보다 뛰어나고 의사소통이 다른 동물보다 좀 더 정확하다 보니 그래서 도구를 만들고 그래서 세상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는 유일한 피조물이 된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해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저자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 그 사람, 예수님을 맞아들인 그 사람을 그 이름을 가지고 믿는 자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여되는 정체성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얘기고, 이것을 요한복음 저자는 권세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자녀는 아버지의 권한을 상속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권한을 물려받은 권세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음 또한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것이 결코 혈통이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여 기독교인은 인간적으로 자연적인 출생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얘기고, 하나님이 자녀의 지위와 특권과 권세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떤 혈통으로 태어났는지가 문제되지 않고 피부 색깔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을 얻는 일은 육정의 뜻과 사람의 뜻으로는 불가능하고 결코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하고 연약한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이 다시 태어남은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에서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태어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아버지라고 부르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나를 낳아주신 분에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옆집 아저씨에게 아버지라고 불렀다가는 정말 그 가정은 큰일 납니다. 다시 말해 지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다고 하는 말씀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로 아버지라 부르지 못합니다. 그런 관계가 성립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사실을 믿고 따르는 사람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려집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아니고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전혀 없는 위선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의 고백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라고 고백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와 천사의 관계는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그러니 천사는 당연히 우리를 경배해야 하고 우리에게 심부름꾼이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런 분명한 자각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품격과 인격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안데르센 동화 가운데 미운 오리 새끼, 뭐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나 유명한 그런 동화잖아요. 이 왜 오리 새끼가 미워졌습니까? 자기가 백조임에도 불구하고 오리인 줄 알았으니 얼마나 그 백조가 미워 보였겠어요. 그러나 사실은 우아한 백조였잖아요. 그 백조가 자기의 정체성을 깨달아 알았을 때 마지막 그 동화의 끝은 그렇게 되잖아요. 백조가 하늘을 날아 올라가게 되고 남겨진 오리들은 날아가는 미운 오리 새끼를 쳐다보고 있는 것으로 그 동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도 미운 오리 새끼처럼 살아가고 있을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분명하고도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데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과 능력과 혜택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미운 오리 새끼처럼 살아갈 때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만납니다. 제가 늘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목사라도 암에 걸리고요. 어, 목사라고 해서 어, <clears throat> 아마 또 여러분들이 사업을 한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사업이 안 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 그래서 내 자녀가 저절로 다 하버드에 붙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면 신앙은 무엇이냐? 그런 과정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 되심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섭리대로 살아내는 힘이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사람들은 가끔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끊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흔한 말로 우리식으로 뭐라죠? 내가 너를 뭐에서 파겠다? 호적에서 파내겠다. 어, 뭐 호적에서 실제로 팔 수도 있겠죠. 그러나 호적에서 실제로 팠다고 해도 내가 얘를 낳은 건 사실 변함이 없습니다. 그냥 문서에서 파진 거지 그것은 절대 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욥기에서 욥이 이렇게 나오는 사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기지요. 그러니 욥이 가지고 있는 복을 다 한번 뺏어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아마 저주하고 욕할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탄에게 그럼 네 맘대로 해봐라. 그래서 욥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줬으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이 내게 벌을 줬으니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결단코 욥은 그의 입술로 범죄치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이름, 우린 천사보다 더 뛰어난 성도들이라고 하는 자긍심과 신앙의 자존심을 지켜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는 천사에 대한 관심이 사실 예전보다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대인들은 히브리서가 기록되던 시대처럼 천사를 높이 평가하고 숭배하고 따라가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현대인들이 숭배하는 천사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일부 설교 시간에 말씀 들으러 모이기 이런 설교 재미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마당에서 공연을 한다고 하면 뉴스도 여러분들은 내 공연을 보려고 몰려올래? 그랬더니 안 온대, 아무도 안 온대. 근데 세븐틴이 와서 공연한대! 그러면 다 온대 글쎄. 예. 또 다른 천사와 같은 숭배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 배우들, 스포츠 스타, 가수, 요즘 말로 하면 스타를 뭐 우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아이돌 가수라고 해서 난 맨 처음에 아이돌이 아이돌, 저, 저 뭔 영어를 썼나 그랬더니 아이돌이 우상이라는 영어 단어를 갖다 붙인 거잖아요. 아이돌은 그냥 스무 살 아래 애들이 저 노래 부르는 게 아이돌인 줄 알아서 처음에 다 애들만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니까. 아무튼 아이돌은 우상입니다. 사람 말고도 우리는 섬기는 우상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 인생의 가치와 생각을 거기에 둔다면 바로 그 모든 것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아이돌이 되고 우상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이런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아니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기독교인이면서도 여전히 예수님 말고도 다른 것에 더 큰 가치를 두고 맹신하고 쫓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우리는 천사보다 훨씬 더 뛰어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천사보다 더 뛰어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도 그 역할에 충실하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남아 선한 일에 많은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